쉽게 말하면 을사년에 뱀띠가 둘이잖아요. 뱀띠란 사람들이.
네.
그러면 뱀이 합쳐져서 무슨 일을 꾸며야 되는데 꾸며서 안 되는 사람도 있고 잘 되는 사람도 있고 그렇거든.
음.
어.
음.
그러니까 을사년에 대개 보면 돼지하고는 별로 안 맞으니까 그 사람들은 조심해야 되고.
음.
안녕하세요.
네.
네, 수택동에 사는 천황당 염보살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용띠분들의 운세를 좀 여쭤보려고 하거든요.
네. 네네.
먼저 용띠분들 하면 좀 어떤 삶을 살아오신 분들일 것 같으신가요?
굉장히 강해요.
음.
어, 자기 삶에 굉장히 강한데 그래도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 어, 그렇다고 용띠들이 그렇게 막 찌질하게 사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
음.
또 사주에 다 따라서 이제 그런데 그래도 대부분은 그래도 곧잘 살더라고요. 어, 좀 성향이 강하고 남자스럽지.
음.
여자도 남자스럽고 걸걸하고 어, 배짱이 좋지.
네. 음. 음. 직장이요?
배짱이 쭉쭉쭉쭉 밀고 나가는 그 배짱이 좋아요. 어, 여자, 남자보다 여자가 더 좋아.
아.
그 부분에서는.
그럼 혹시 용띠분들도 살아가면서 물- 고력이 있을 거 아니에요, 분명히.
있죠.
이분들은 좀 어떤 부분 때문에 많이 힘들었을까요?
용띠들은 굉장히 강해요.
음,
성향이.
음,
그러니까 직장에 다닌다 하더라도 웃사람한테 고개를 숙일지 몰라.
음,
왜? 여기에 큰 돌이 양쪽에 딱 눌러 앉아서 이게 무거워서 못 숙여.
음,
응.
음,
근데 여자들이 특히 더해.
음, 음, 음,
여자들이 강해서 남자 사주를 갖고 있어. 근데 뭐 다 때마다 틀리니까 생일 달도 틀리고 일진도 틀리니까 또 여, 남자도 여성스러운 사람이 있어요.
음, 음, 음,
어. 근데 용띠 같은 사람들은 대개 보면은 너무 자기 주장이 너무 강해서 손해보는 일이 많아.
음. 손해보는 일.
손해보는 일이. 응.
어, 음,
조금 내, 내리, 저기 뭐야, 성격도 좀 내리고 모든 걸 좀 내려놔야 되는데 그게 마음대로 안 되는 사람들은 진짜 감당, 불감당이거든.
음, 음. 아, <laughs> 어, 그죠.
응.
좀 쉽게 돌아가거나, 음,
응. 그렇지. 왜 돌아가? 근데 지랄 맞는 성격 때문에 못 돌아간다니까?
<laughs> 아, 음, 음,
자존심이 강해서. 어? 구부려야지. 고개를 숙여야지. 속에, 고개 숙여서 안 이뻐하는 사람이 어딨어?
음,
어? 하는 짓은 다 이쁜데 그러면 고개 하나 못 숙여가지고 미움이 간단 말이다.
음, 아, 음,
그러니까 돌아가지. 어? 올해 승진을 해야 되는데 내년에 가서 승진한단 말이야.
아, 그런 느낌으로,
올해, 그렇죠. 올해 승진수가 있는데 웃다리한테 잘 보여야지 승진을 하지.
음, 음, 그게 좀 아쉽, 아쉬운 부분이네요.
근데 그걸 못해. 자존심에. 그게 아쉽죠.
아,
그리고 이제 그 이듬해 가면 일 년을 자기가 손해보고 가는 거잖아.
음, 아, 그렇겠네.
응.
그러면은 용띠분들 작년에 삼 대였잖아요.
네.
갑진년에.
예.
어, 좀 작년에 좀 어땠고, 또 앞으로 비춰지는 좀 기운은 좀 어떤지.
아, 작년에 갑진년에 이제 삼재들이 날삼재잖아요.
음, 네.
여자 같으면 이별이 좀 많이 있었고, 어, 어, 또 금전의 풍파도 좀 있었고, 어, 그리고 인간한테 이제 배신 아닌 배신이라 그래야 되나?
음, 음,
그런 것도 있었고, 부모님, 부모님이나 주위에, 어, 뭐 형제간이 됐든 부모가 됐든 뭐 사촌이 됐든 부모님의 몽상을 상복을 입으라는 회원이었었거든.
음, 음. 어, 네.
작년에. 그게 좋다고 볼 수는 없죠.
그죠.
어. 또 안 그런 사람들은 안 그랬는데 또 그러는 사람은 근데 거의 거의 대개 보면 좀 용띠가 좀 힘들었어.
음, 음, 음. 을사년 한 해 어떨지.
좋은 사람들은 굉장히 좋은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음,
승진수도 있는 사람은 승진도 하고 결혼 운이 있는 사람들도 결혼하고, 어 근데 이제 연세 많으시고 춘추 많으신 양반들은 그렇게 좋다고 볼 수는 또 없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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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가는 사람도 보이고 그러니까 대개 보면 두루두루 보면 을사년에는 괜찮아요.
음, 음,
나쁜 사람들은 아주 나빠요.
음,
어, 진짜 뭐, 뭐 뒤로 자빠져도 코 깨진다는 을사년이고, 어, 쉽게 말하면 을사년에 뱀띠가 둘이잖아요.
음, 음,
뱀띠란 사람들이.
네.
그러면 뱀이 합쳐져서 무슨 일을 꾸며야 되는데 꾸며서 안 되는 사람도 있고 잘 되는 사람도 있고 그렇거든.
음,
어, 그러니까 을사년에 대개 보면 돼지하고는 별로 안 맞으니까 그 사람들은 조심해야 되고.
음, 음. 아, 용띠분들이 돼지띠분들을 좀 조심해야 된다고요?
예, 예, 어.
어, 음, 음,
충이 있어서 어, 쉽게 얘기하면 부딪힌단 말이야.
음,
그러니까 올해는 어, 그렇게 돼지랑 을사년 돼지 뛴 사람들은 금전 나가는 거 조심해야 되고 몸, 몸 조심. 음.
음, 음,
기문이 열려서 병이 들어올 수가 있단 말이야.
네네.
그러니까 조금 많이 조심하시는 게 좋겠죠. 차 같은 것도 멀리 나가는 것도 올해는 조심 좀 하셔야 될 것 같아.
음, 음, 어,
근데 아니면은 이제 딴 띠랑 맞으면은 합의 들으면은 삼합이 들으면은 올해 쇼킹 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음, 어, 대박 나는 사람들도, 아, 알겠습니다.
네.
용띠분들 마지막으로 찍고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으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용띠들은 아까 얘기했잖아요. 돼지띠 같은 사람들은 조심할 거 차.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잖아. 기문이 열려서 몸이 아파.
음,
어. 그러니까 병원에를 자주 왔다 갔다 왕래를 하고, 어.
음,
그러니까 스트레스 직장에서 굉장히 그런 거를 많이 많이 받을 거예요.
음,
어.
음,
딴 띠랑 그 돼지랑 어, 배만 안 막 고구마 괜찮은 사람들은 올해 괜찮아요.
음.
어, 걱정 안 해도 돼요.
아, 알겠습니다.
어, 잘 되는 사람은 엄청 잘 되고, 음.
네. 오늘 이렇게 용띠분들의 이천이십오 년도 을사년 운세 한번 알아봤고요.
네.
네, 오늘도 이렇게 너무 정성스럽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네, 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